네, 먼저 왼손 중앙으로. 네, 잘 찍어주시네요. 자, 왼쪽 먼저 볼게요. 다음으로 중앙, 다음으로 왼쪽 보시겠습니다. 네, 왼쪽으로 한번 봐주시고, 네, 지역의 외국분 먼저.
네, 안녕하세요. 가시꽃에서 전세미 역과 제니퍼 다이역을 맡은 장신영입니다. 평범한 대학생이 그냥 연기자의 꿈을 가지고 살아가다가 우연치 않게 두 남자에 의해서 인생이 뒤바뀌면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처음에 제가 전세미라는 역할을 할 때는 어두운 부분보다는 약간 밝고 명랑하고 좀 온 가족이 화목하게 꾸며지는 내용이 많다 보니까 현재 그런 부분을 촬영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뭐랄까 극중의 어두운 면보다는 좀 편안하게 연기를 하고 있는데 이제 전세미의 분량이 거의 끝나고 이제 제니퍼로 제가 곧 촬영을 하거든요. 근데 그게 조금 많이 부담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네. 아무래도 저 장신영이라는 사람이 전세미와 제니퍼를 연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보여지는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보시는 분들이 어떻게 느낄지 모르겠지만 저 이제 감독님하고 모든 최대한 상의를 해서 세미 때만큼은 되게 순수하고 밝은 캐릭터로 잡자. 그리고 제니퍼는 뭔가 어둠이 있으면서 카리스마 있는 역할로 잡자 해가지고 포스터 촬영할 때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던 게 <clears throat> 제가 전세미라는 캐릭터를 잡을 때 단발을 머리를 썼어요. 그래서 좀 걱정을 많이 했었거든요. 사실 이 단발 머리이고 가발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과연 나하고 어울릴까, 그리고 세미라는 역할을 충분히 해결을 할 수 있을까, 그리고 제니퍼로 돌아왔을 때 사람들이 물론 한 사람이 연기를 하지만은 분명히 다른 사람이라고 느껴야 되는 부분에 있어서 좀 어려운 점이 있었어요.